이 속에 김장김치가 들었어요. 오메, 그렇게 했는데 어, 움직인다. 아이고, 야, 보, 보물을 하나 이렇게 캤습니다. 김치가 휘어질까봐 얼음 속에다 묻어놔, 묻어놓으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얼었어. 아이고, 어떡해. 그래서 김장김치는 땅속에 묻는 것이지 얼음 속에 묻는 것이 아닙니다요. 으쌰, 김치를 또 이렇게 묻습니다. 이게 세벤을 붙이는 효과입니다. 집 질 때. 자, <laughs> 자, 삽 뒤로 때려주고 단단하게 이 정도 하고 덮어야겠습니다. 덮고 위에다 또 눈을 싸야지. 다음에 또 이거 캐러 올 때까지 잘 김치 보관해주고 있어라. 잉? 아이고, 손 시려 죽겠네. 아이고, 손 시려. 아이고, 손 시려. 아이고, 손 시려. 김치를 아파트로 갖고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뚜껑을 열고 맛을 봐야겠지요. 김치가 맛있게 보이죠? 어, 십이월 십육, 십칠 어, 했으니까 오늘이 일월 어, 십이일이니까 어머머머, 근 한 달 되네요. 이 김치가. 김장한 지 근 한 달 돼요. 왔다, 세월이 그렇게 빠른 거요. 개봉 박두. 과연 김치 맛은 어떻게 맛있게 들었을까요? 네. 자연 김치속에서 꺼내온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담아서 놨습니다. 자, 위에치보다도, 음, 위에치도 이렇게 생겼지만, 어, 속에치는 더 좋죠. 원래 우거지를 세웠어야 하는데 그날 아, 추워서 우거지도 못 세웠어. 우거지 못 세우고, 자, 이걸 하나 띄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이건 이제 밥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장 김치는 어, 가닥지로 먹어줘야 합니다. 가닥지. 너무 크니까 이렇게 반지를 짜게 가지고 짜게서 또 모가지를 작 자르겠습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생겨하는데 조금 이렇게 생긴 것은 살짝 얼었나 봐요. 김치가 살짝 얼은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래도 눈 속에서 자연 김치 또가지 속에서 이렇게 생겨가지고 음 아직도 정말로 쉬지도 않고 적당히 맛이 들어갔고 아주 맛나네요. 깨를 이렇게 송송송, 어이 송송송이 아니라 들이 부숴버렸네. 고기 미역국 끓이는 것도 있는데 그냥 일부러 물 말아서 먹습니다. 먹방하는 사람 참 이렇게 먹대. 이렇게 먹기만 할 것이 아니라 얼른 가서 김치를 캤어야 한단 게요. 아이고, 이날만 캤어도 김치가 그렇게 얼지는 않았지. 아이고. 저도 먹방을 한번 도전해 해볼까 생각했다가도 그렇게 많이 먹을 수가 없어서 감히 도전을 못하겠어요. 저도 옛날에는 식탐도 많고 포만감을 느껴야 흡족했는데 나이 먹은 게 이제 그렇게 먹을 수도 없어. 이만하면 잘 먹지 얼마나 더 먹으려고. 오늘은요, 어, 지난 어, 금요일에 여기서 김치 한 포, 어, 한 통을 꺼내갔잖아요. 여기 안에 세 통이 들었거든요. 한 통을 꺼내갖고 가서 보니까 이 얼음 속에 김치가 얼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다 해체 작업 해가지고 다 꺼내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여기 있던 얼음은 다 녹아버린대요. 그래도 이 안에는 얼음이 있겠죠? 예, 한번 떠들러 보겠습니다. 으이씨야. 예, 이제는 어, 깰 것도 없이, 그때는 그때는 이 얼음을 삽으로 다 깼잖아요. 근데 이제 깰 것도 없이 이렇게 실체가 나와버렸네요. 예.
그 사이에 이렇게 얼음이 녹았군요. 음. 얼음이 녹아서 그나마 다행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도 여기가 얼음이 있는데 얼음이 있는지 얼음이 있어가지고 김치가 얼었더라고요. 얼었어. 이게 선인들의 지혜가 땅속에 묻어뒀잖아요. 바로 <coughs> 그게 선인들의 지혜였습니다. 이렇게 눈 속에 묻어두는 게 아니요, 아니요. 눈 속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요. 눈 속에 묻어두니까 이 김치가 아이고 이제 녹아서 쉽게는 나오는데 얼었더라고. 오늘 한번 이것을 전부 꺼내가지고 이제 속까지 보여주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나. 이건 그날 꺼냈다가 제가 다시 묻었잖아요. 으이씨, 아이고, 아이고 소리, 곡소리가 절로 나. 어, 김치가 얼었나 안 얼었나? 김치가 안 얼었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한번 봐야겠습니다. 얼은 것 같아요. 예, 저번에 하나 내다가 꺼내봤더니 살짝 얼었더라고요. 그날 한꺼번에 다 꺼냈어야 되는데 며칠 사이에 이렇게 덜어버렸네요. 배추가 이렇게 살짝 얼었습니다. 얼었어. 얼었어. 김장 베려버렸어. 얼어서 색깔이 이렇게 좀 변했잖여. 아이고 아깝네 아까. 김치가 휘어질까봐 이렇게 얼음 속에다 묻어놔, 묻어놓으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얼었어. 아이고 어떡해.